감사합니다. 아, 스트리머 모드가 있네요. 뭐야, 왜 안 돼? 연결이 안 되는데? 아, 이거 연결하면은 여러분들의 평가가 바로 게임에 보인다는데? 연결하고 싶은데? 왜 안 돼, 근데? 아, 이 똑똑하게, 어? 나한테 해가 되는 건 딱 차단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건 열어주고 해야지. 귀찮아 죽겠어. 어? 그것도 못하니 아직도? 어이, 구글. 구글 그 정도밖에 안 돼요? 어?
나에게 불만을 가지다니 노란 딱지로 응징하겠다.
아유, 무슨 소리세요? 아유, 갓글림. 아유, 노란 딱지 그러면 안 되죠. 아, 무슨 소리세요, 진짜. 아, 농담이죠, 당연히. 아, 진짜.
왕 재밌겠다.
구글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가 있고, 유튜브가 있기 때문에 또 저같이 이런 사람도 먹고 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, 구글님? 아, 이거 팝업 차단 제가 다 일일이 설정해야죠, 당연히. 그거를 구글이 왜 해줘? 내가 뭘 좋아할지 어떻게 알아요, 구글이, 그죠? 제가 다 설정하면 돼요. 그리고 됐어요. 역시 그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그냥 찢어버리고 당연히 크롬 써야지. 크롬 얼마나 빠르고 간편하고 가볍고 뭐, 어? 손쉽고 연동도 잘 되고 너무 좋잖아요, 그죠?